안녕하세요, 구 번 남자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선수는 유럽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이자 손흥민 선수와 함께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죠.
해리 케인.
입니다. 이십이 토츠 케인 오카 성능은 어떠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시즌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양발과 슈팅입니다. 어느 위치에서나 슈팅이 가능하다는 것, 공격수에게 매우 큰 장점이며 슈팅은 D슛도 괜찮았지만 감아차기 슛이 예술이었습니다. 안돼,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됐어. 오, 압박 좋았어. Good. 양발의 케인! 골! 아, 얘는 에바요. 오케이. 해리 케인! 어! 와, 이거 대박이다! 에바야. 어, 나 진짜. 세워라. 야속하다. 어, 들어가자. 자, 할 수 있어, 해리 케인. 양발의 해리 케인! 다른 케인 시즌들보다는 속도가 괜찮아졌지만 여전히 빠른 유형의 공격수는 아닙니다. 그리고 공격 시 자동으로 침투하려는 움직임이 끊임없이 나왔을 정도로 좋았습니다. 그리고 해리 케인 왜 안 들어가? 오! 아, 양발의 케인! 키퍼 왜 이래? 슉! 되었다! 해리 케인! <laughs> 자, 스타일을 이제 알기 때문에 막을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자, 해리 케인 발은 느리지만 슈팅만큼은 최고! <laughs> 압박을 그만큼 많이 한다는 거예요, 지금. 아, 옵사이드야! 아, 까비! 드리블 괜찮았지만 체감은 각목 같은 느낌이 살짝 있었으며 골결은 매우 뛰어나서 저같이 골결이 안 좋은 분들이 사용해도 괜찮을 만큼 훌륭합니다. 근데 오늘 이분이 폼이 좋으셔가지고 와, 왼발 패스 좋고. 아이! 들어간다. 해리 케인 부탁한다. 제발 중앙 쪽으로 들어가. 왜 밑으로 들어오는 거야 자꾸.
뭐 아바타이 나오면 또 씨지로 한번 조져주고 또.
뛰었다 가자. 해리 케인 부탁이다. 제발 중앙 쪽으로 달려. 사이드 쪽 말고. 어, 저, 저 이제 엉성하게 달리는 것 봐. 저 친구 저거 저거 저거. 슉. 어? <laughs> 대부분 케인 시즌들이 그렇듯이 연계 역할로도 사용하기가 좋습니다. 패스 능력도 좋아서 전방서 버텨주며 패스 뿌려주는 역할로도 훌륭합니다. 다 돌아가면서 두드려 맞고 있거든. 근데 그런 나를 상대로도 지금 이 정도의 퍼포먼스가 나온다는 건 진짜 문제 심한 거야. 어? 잠깐만. 자, 집중력을 올려라. 할 수 있다. 이. 오케이! 패스 좋았어. 오우, 까비. 어, 대박인데? 어, 대박인데? 연두님? 거의 나랑 실력이 지금 팽팽해요, 팽팽해, 그냥. 오! 몸싸움이 돌덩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준수하게 잘 버텨주었으며 이러한 버텨주기 능력은 스트라이커에게 정말 중요한 능력이라 생각됩니다. 자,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한 골 넣고 끝낼게요.
오케이! 이기는 법을 압니다. 어떻게 해야 이기는지. 옵사이드 아니야? 아니면 슛! <laughs> 이제, 이제. 자, 어떻게 해야 되나? 안절부절, 안절부절. 오케이, 됐다. 안 돼! 케인, 아유! 개인적인 평가입니다. 해리 케인 역대 최고의 시즌이 확실합니다. 공격수에게 필요한 능력들은 전부 좋았으며 특히 골 결정력, 감아차기 슈팅은 전체 공격수에서도 일 티어급이었습니다. 다만 아쉬웠던 건 전보다 조화는 졌지만 여전히 케인 특유의 무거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. 사용해보니 생각보다도 너무 좋았으며 새 시즌이 나오기 전까지는 대장 시즌을 뜻하며 몸싸움과 패스가 좋아서 추천 위치로는 원톱, 투톱, 공미 모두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강력 추천드리며 확실한 새로운 일 티어 공격수입니다. 오케이. 오케이! 아, 뭐 하는 거야! 아, 야! 공을 잡고 쳐! 공도 안 잡고 뭐 하는 거야?